나이가 들수록 줄어드는 근육을 지키기 위해 매끼 단백질 위주의 식단을 챙긴답니다. 아내가 아침을 준비하는 동안 무언가에 열중하고 있는 남편. 자세히 보니 아내 몰래 골반저근 강화 운동 중이었네요.
네.
아이고, 내가 지금 하려고 그랬는데 왜 당신이에요?
<laughs> 좋은데. <laughs> 가지라니.
아, 빨리 해요.
나나 좀 하고 시원한데 시원해요.
이거 언제부터 이렇게 쓰, 쓰신 거예요?
아, 이거요?
예.
글쎄요, 집사람이 뭐 건강에 좋다고 해서 요실금이 좋다고 해가지고 가져왔는데 잠깐 잠깐 내가 써보니까 괜찮네요. 굉장히 조이는 느낌도 있고 단단해지는 느낌도 있고 그렇습니다.
어머니 그 뺏어 쓰시는 거 너무 뺏어 쓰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나중에 줘야죠. <laughs> 같이 뭐 음, 나눠가면서 써야죠. 네.
어느덧 세월이 흘러 요실금은 부부의 공통 관심사가 됐습니다.
남편분도 요실금에 참 관심이 많은가 봐요.
네, 많은 것 같아요. 오히려 저보다.
어,
어. 그러니까 전립선, 그러니까 소변이 굉장히 잘 나왔었는데 요즘 좀 뜸하게 나온다고 그 얘기를 들었어요.
음, 어머니 좀 걱정되시겠네요.
네. 여기 여보 식사하세요.
네.
연숙 씨가 야심차게 준비한 닭가슴살 두부쌈. 과연 남편의 입맛에도 잘 맞을까요?
이렇게 해서 이거 찍어서 드세요.
두부인가?
음.
이게?
수제 소스를 듬뿍 찍어 한입 크게 맛보는 남편. 아내의 밥상 덕분에 단백질을 든든하게 챙기는데요. 남편의 반응을 살피던 연숙 씨도 뒤늦게 한입 베어뭅니다.
어때요? 이렇게 먹으니까 맛있어요?
어, 굉장히 좋네요. <laughs> 항상 이렇게 좀 해주세요.
아, 그쵸? 네, 그러니까 이제는 뭐 국 같은 거 이런 거 먹지 말고 이런 걸 해줄 테니까 같이 이렇게 좀 맛있게 먹어요.
<laughs> 네, 그래요.
근데 요즘 화장실 자주 가시는 것 같은데
나이가 먹어가니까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걱정을 하긴 했는데 예전에는 안 그랬잖아요. 근데 요즘 좀 걱정스럽더라고요. 저, 예, 화장실 자주 가고 그러니까.
친구들 얘기를 들어보면 그런 얘기들 많이 해요. 나이가 들어가니까. 그래가지고 실수한 적도 있고 음. 또 나도 또 모르지 실수할 수도. 그러니까.
요실금, 중년 남성들도 방심할 수 없는데요.
숨길수록 악화된다는 남성 요실금, 방치하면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남성들 같은 경우에는 오줌이 샌다는 게 굉장히 수치스러워요. 오히려 여자들보다 더 많이 수치스럽다는 생각을 많이 해서 병원을 안 찾게 돼요. 어, 전립선 비대증 때문에 소변을 너무 자주 보는 그런 경우도 있고, 또 전립선 수술을 하고 난 다음에 그 전립선의 이제 수축력 자체가 약화가 되면서 시도 때도 없이 소변이 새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요도염이 심해지거나 아니면 방광의 염증을 자주 겪는 사람들은 특히 그 이런 요실금을 발생할 수 있다는 것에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식사 후 밀려오는 나른함에 소파와 한몸이 된 남편.
여보, 이제 운동해야죠. 그렇게 앉아만 있으면 어떡해요.
네, 운동합시다. 예.
예, 이거 골반 저근에 좋은 운동이고.
소파에 앉아서 하는 일명 쿠션 케겔 운동입니다. 무릎 사이에 쿠션을 끼고 무릎을 들었다 내리며 코어를 단련합니다.
이게 골반 저근에 좋은 운동이라고 하니까 열심히 해요.
예? 골반 운동 내가 누워서 하는 거 가르쳐 줄게. 아이고, 나봐.
아이고,
골반 운동을
이번에는 남편이 직접 나섰습니다.
눕죠? 예?
예.
봐봐. 숨을 입 들어 마시고, 이것보다 그거 브릿지란가? 브릿지 운동이지? 예. 숨을 입에 들어 마시고 내쉴 때는 이게 말아서 내려가는 거예요. 말아서 올라오고.
어머니, 어머니 표정이 좀 떨떠름한데요?
예?
떨떠름한.
아, 이걸 지금 안 해봤기 때문에, 그래 내가 오늘 지금 뭐 그런 운동만 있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 운동이 있다는 것을 지금 시, 저 뭐냐, 시범을 보여주는 거예요.
어머니, 아버님 좀 말 안 듣는 스타일이시죠?
<laughs> 그러지.
말 안 듣지. 마음에 안 드는 게 구십 퍼센트.
어이구, 힘들어. 에, 나와봐.
뭐 하라고 지금?
아니, 내가,
그거? 그거 하는 거야 지금?
네.
응. 어떻게 하는지 알지?
그럼.
응.
운동을 포기하고 요실금 건강관리를 위한 기기를 자연스럽게 찾는 남편.
자기가 그렇게 쓰고 있어.
아, 내가 좋으니까 쓰, 써도 되는 거지 뭐. 내 쓰고 난 다음에 뭐 하루 종일 내가 안 와. 아, 해, 그러면 하세요.
아니, 아니.
한번 해보세요. 다, 다, 다 했으니까.
드디어 연숙 씨의 차례가 왔습니다. 하루 십오 분 저주파 전기 자극으로 케겔 운동을 하는 연숙 씨.
되게 시원해. 아, 예. 제가 요실금 벗어나려고 운동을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매일 하기가 힘들더라고요. 근데 일단 되게 시원해요. 시원하고 뭔가 이렇게 좀 쪼여드는 느낌이 드는 것 같기도 하고, 어, 이게 뭔가 이렇게 힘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근육도 생기는 것 같기도 하고, 네.